여야 합의가 없었다는 게 최 대행이 임명을 보류한 이유인데 당시 국민의힘이 헌법재판관 청문위원을 선임하겠다며 대표 직인까지 찍은 공문이 있었습니다.
제목은 헌법재판관 선출에 관한 청문위원 선임 통보입니다. 마은혁, 정계선, 조한창 등 세 명의 재판관 후보자를 검증할 청문위원을 선임하고자 하니 조치해달라며 명단도 적었습니다. 정점식, 곽규택, 김대식 의원 등 다섯 명입니다. 국민의힘 대표 의원 직인도 찍혀 있습니다. 민주당도 같은 공문을 보냈습니다. 청문 절차에 따라 청문위원 일곱 명을 선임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들 공문을 받은 국회의장은 같은 날 청문위원을 선임하며 명단을 확정했습니다. 국회가 공석인 세 자리의 헌법재판관 선출을 놓고 분주하게 움직이던 시기입니다. 공문이 오간 다음 날인 십이일 권성동 의원이 여당 원내대표로 선출되자 여당은 청문회를 보이콧했습니다. 중요 판결을 앞두고 야당의 일방적 추천이란 이유에서였습니다. 이 때문에 최 대행은 두 명의 후보자만 임명하고 마 후보자에 대해선 여야 합의가 없었다며 임명을 보류했습니다. 하지만 국회 측은 이 공문들이 여야 합의가 무리 없이 진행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행정서류란 입장입니다. 국회 측 대리인단은 지난해 재판관 추천 당시 국민의힘에서도 여당 한 명, 야당 두 명에 대해 사실상 동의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합의와 별개로 재판관 선출안은 국회의장이 제출하게 돼 있다고도 설명했습니다.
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추천의 건 이래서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박찬대 이렇게 해서 그 날짜를 좀 확대해 보세요. 아래쪽 부분에.
십이월 구일자.
예. 십이월 구일이죠. 네. 예, 십이월 구일에 이제 마은혁, 정계선 두 분을 추천한다. 어, 이렇게 이 공문이 그 다시 축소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음, 정식 공문으로 그 국회의장에게 제출이 됐잖아요. 이게 십이월 구일입니다. 그 다음 거. 이제 이건 이제 국민의힘 건데 맨 위에 보면 대외 공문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외부로 보내는 공문을 보낸 겁니다. 여기 보낸 거에 역시 그 날짜 확인 한번 해보세요. 국민의힘 대표의원의 직인이 찍혀 있고 역시 십이월 구일입니다. 이제 그러면 저거를 보면 그 적어도 지금 그 이제 국민의힘과 민주당 사이에 어, 국민의힘이 한 명하고 민주당이 두 명 하는 것으로 합의가 되어서 공문까지 지금 국회에 발송을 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지금 피청구인 쪽에서는 저거 말고 추가적인 내용의 합의가 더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에 관해서는 어떤 문서가, 문서가 있는지, 그 만약에 그렇다면 저 공문을 왜 보냈는지 어, 그거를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저기 보면 지금 그 국힘에서는 한 분 추천했고 그 민주당에서는 두 분을 추천했는데 이게 그 지금 답변서에 지금 피청구인 쪽에서 뭐라고 쓰셨냐면 여야 간 합의가 있었던 정계전, 정계선 조한창 재판관 후보자는 재판관으로 즉시 임명하였고 나머지 한 분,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는 여야 합의가 확인되는 대로 임명하겠다 라고 피청구인 쪽에서 밝혔다. 이렇게 답변서에 쓰셨는데 네. 이게 저 공문에 의하면 같은 날에 지금 국힘에서는 한 명, 민주당에서는 두 명, 같은 날 공문이 국회로, 국회의장에게 갔어요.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이 두 분은 여야 간 합의가 있었고 한 분, 한 분은 여야 합의가 없었다고 판단을 하는 것인지, 그거를 판단할 권한이 그 권한 대행한테 있는 것이냐, 그 근거는 뭐냐 하는 질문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지금 피청구인 쪽에서는 이제 그 대통령의 이제 재판관 임명권에 관해서 이게 무조건 형식적인 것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답변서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국회에서 헌법 백십일 조 이 항 헌법재판소법 오 조에서 규정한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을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선출한 경우 뭐 이때는 임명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셨고, 두 번째로 어, 국회법에 의한 인사청문회 절차를 거치지 않거나 소위 날치기 등 본회의 표결 절차 자체가 부적법하게 이루어지는 등 재판관 선출 절차 자체에 심각한 하자가 있는 경우에도 이때도 그 대통령에게는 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을 수가 있다. 그 범위 내에서 재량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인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예를 드시면서 여야 간의 합의가 없는 경우는 예로 안 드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한 분을 지금 권한대행께서 임명하지 않고 있는데 그 한 분이 지금 이 그 임명권자인 대통령, 이 경우에는 이제 지금 권한대행이죠. 권한대행께서 임명을 하지 않을 그 범위에 지금 포함이 되는 것이냐. 그러니까 지금 답변서에서 주장하시고 있는 이 사유에 지금 그, 그러니까 뭐 자격, 재판관 자격이 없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를 안 했거나 또는 날치기를 했거나 이거에 해당된다고 보는 것인지. 근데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관해서는 권한대행께 재량권이 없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피청구인 쪽에서 이 부분에 관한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 십이월 구일자 그 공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상세한 것은 어, 이 당의 입장을 좀 확인해가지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사실은 이 여야 원내대표를 증인으로 신문해서 그 부분을 또 분명하게 밝히고자 했습니다만은 어, <clears throat> 좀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자, 잠깐만요.
네.
그 부분에 관해서 제가 확인하고 싶은 건 뭐냐면 공문이 나갔잖아요.
네. 네. 네네.
공문이 나갔으면 그 부분은 합의가 된 걸로 이제 확인이 되는 건데 지금 그 문서도 없고 공문에도 없는 그 내용을, 그 내용이 만약에 있었다면 저 공문을 왜 내보냈냐 이 말씀이죠.
어, 제가 전해드리기로는 이렇습니다. 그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십이월 이제 칠일에 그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가 일 차로 국회에 부의됐다가 뭐, 뭐 부결이 됐든지 아니면 뭐 어떤 정족수 미달이 됐든지 간에 어, 처리되지 못했고, 그 직후에 어, 국민의힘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사의를 표명한 상태입니다. 십이월 칠일 그 무렵에. 그래서 십이월 칠일 날 사의를 표한 이후에 이제 십일월 구일이고 그때 당시에는 어, 국민의힘 입장으로서는 원내대표의 이제 공석 상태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날 어, 권성동 원내대표가 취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구일은 그 원내대표의 그 부재, 어, 사이에, 어, 공백 상태에 있는 사이에 지금 이렇게 공문이 나간 것 같은데, 적어도 여 한 명, 야, 여는 어떻게 보면 한 분밖에 우리가 그 국민의힘에서 저 추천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국회의장에게, 어, 공문을 보내달라 해서 한 분을 추천을 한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 더불어민주당 측에서 두 명을 추천을 같은 날 했다고 그래가지고 여 한 명, 야, 야 두 명에 합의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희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그와 같은 합의는 이런 적이 없고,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재판소장과 관련돼 가지고 여 한 명, 야 한 명, 여야 합의 한 명 하든지 아니면 아까 청구인 측 대리인 말씀하신 것처럼 여 한 명, 야 두 명을 하되, 예컨대, 어, 헌법재판소장을, 어, 전 현직 재판관 중에서 어느 분을, 특정한 분을 어떻게, 어떻게 하자. 그것도 여당과 또는 대통령이, 어, 지명하는 분을 하자고 논의가 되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어, 지금, 어, 새로 서-, 어, 선출된 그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 원내대표가, 어, 야당 원내대표와 합의하는 과정에서는 그와 같은 헌법재판소장 문제는 전혀, 어, 합의한 적이 없다고 부인을 하면서 그냥 십이월 구일 추천했으니까 그걸로 끝내자 이렇게 지금 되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이것은 십이월 구일 날 저, 저 우리는 그 국민의힘 측에서는 한 분을 추천했습니다만은, 어, 그와 같은 여야 합의는 우리가 있을 수 없다. 적어도 한 분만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야, 여야 각 한 명씩 모르겠지만 두 명까지 우리가 동의해 주는 건 없다. 이렇게 돼가지고 청문 절차에도 참여하지 않았고 국회 표결 절차에 참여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야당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이 국회가 표결 절차가 이루어지는 것이 과연, 어, 괜찮은 것인지 이런 점에 대해서 지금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뭐 특히나 국민의힘 측에서는 그와 같은, 어, 원래 이 여야 합의가 안 된 상황에서 이와 같이 야당이 일방적으로 하는 것, 이것이 괜찮은가 이런 문제 제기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더 제가, 어, 국민의힘 의견을 좀 들어가지고 보충 서면으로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임명, 어, 그러면 대통령 권한 대행이나 대통령이 그러면 국회가 선출한 재판관 후보자를 임명을 거부할 수 있는가?
저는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뭐 우리 이미선 재판관님께서 이렇게 성명하신 데에서 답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떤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 대행께서 국회가 선출한 그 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어떤 자질을 검증할 수 있다는 그런 권한이 있다고 생각하지 전혀 않습니다. 다만 어떤 국회의 이, 이, 그 선출 절차라든지 이런 점에 대해서 과연 문제가 있는지 여부는 적어도 어, 확인을 하고, 만약에 그와 같은 어, 뭐 법적 요건을 갖추지 않은 분은 뭐 없겠습니다만은 막 그런 게 있다든지 또는 적어도 어떤 여야 합의, 여야 선출 과정에 어떤 문제가 있다면, 여야 아니, 있다면 그것에 대한 어떤 저, 적어도 재량권이 있지 않는가. 그 재량이 완전히 영으로 추측된 건 아니고 적어도 그 범위 내에서는 어, 피청구인에게 어떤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자기 의무가 있다고 볼 수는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네.
제 질문의 취지는 그러니까 답변서에 이제 그런 내용을 쓰셨잖아요.
네. 네네. 네네.
지금 구체적으로는 지금 이 재판에서 문제가 된 거는 마, 마은혁 후보자에 대해서 권한대행께서 임명을 안 한 것인데, 마은혁 후보자가 지금 답변서에 쓴 그런 케이스에 해당이 되느냐에 관한 의견을 묻는 겁니다.
네. 그분은 적어도 헌법재판소법이나 어떤 그 재판관의 자격 요건을 결한 분은 전혀 아니고, 그 다음에 그분의 어떤 도덕성을 뭐 이렇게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대행께서 검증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